자고로 옛부터 나무는 심고 가꾸는 게 최고의 미덕이라 여겼던 대한민국. 그런데 최근 이 나무를 베는 문제로 이러쿵저러쿵 시끄럽다고 하는데,
벌기령에 맞춰서 벌목을 하다 보니까 필요한 나무를 벌목을 못하게 돼 있었어요.
수익도 그 이십오 년 정도 뵀을 때가 이십, 오십 년 됐을 때보다 이 점 이 배 이상 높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잘 자란 나무 제때 쓰지 못하고 나이 먹기만 기다려야 하니 이거 아주 속이 탄다 속이 타. 도대체 나무 베는데 무슨 일인지 그 속사정 한번 들어보자. 여기는 강원도 정선 고요한 산속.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거 이거 기계톱 소리? 여기저기서 나무 베는 소리에 아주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잠깐! 아저씨, 이 나무는 이 경계가 이쪽으로 해서 이쪽은 사십 년 미만 된 나무고요. 이쪽에서 저쪽 경계로가 사십 년 이상 된 나무니까 이걸 비시면 안 되고 여기 경계로 해서 저쪽으로 비셔야 됩니다.
어? 쭉 둘러봐도 그 나무가 그 나무인데 인정사정 없이 쬐끄만 어린 나무 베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웬 나이 타령? 나무 하나 놓고 된다 안 된다 아주 산속에서 실랑이가 이어지는데,
사장님, 지금 이 나무 자르지요?
아유, 이건 자르면 안 돼요. 규정상 오십 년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로 자르면 안 됩니다.
지금 자르면은 제값 받고 좋겠는데.
아유, 저도 잘라서 또 돈 받고 소득 올리면 좋겠지요. 그러나 아, 법이 오십 년 이상 내에 자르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됩니다.
아니 이래저래 좋은 일이라면서 왜 안 된다는 걸까요? 아주 답답하네 답답해. 이건 뭐 못 먹는 감 찔러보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아쉬움에 만지작 만지작.
지금 잘라가지고 쓸 때는 석가래용으로는 아주 딱 맞게 좋습니다.
딱 맞게 좋다면서요. 근데 왜 안 자르시냐고요?
벌기령 때문에 지금 자를 수가 없습니다.
에? 벌기령이요? 나무를 벌목할 수 있는 연령을 말하는 벌기령. 천구백육십오 년 산림의 보호와 육성을 위해 제정된 이래 벌채를 억제하는 방향으로 일곱 차례나 강화되어 왔었다.
하지만 오래전 만들어진 규제다 보니 산림주나 임업 관계자들의 볼멘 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이유인즉 딱 좋을 때 못 쓰고 묵혀야 하니 이래저래 손해라는 것.
표고 자목이나 아니면은 뭐 산탄용 이런 뭐 석가래용이나 연목이라고 그러죠, 일종의. 그거를 쓸 때는 그 벌기령에 맞춰서 벌목을 하다 보니까 필요한 나무를 벌목을 못하게 돼 있었어요. 그렇게 됨으로써 어 그 용도 가치라든가 뭐 활용성이 그 한 임지 내에서 벌목을 했을 때 간벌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생산량도 적고 또 용도에 맞는 것만 자르다 보니까 산이 이 그 숲으로서의 가치가 잃어, 잃어버리게 됐었죠.
하지만 이렇게 벌기령을 강화했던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
저희가 한 오십 년도에 저희가 전쟁으로 인해서 산이 많이 헐벗었고요. 또 저희가 또 땔감이 없었습니다. 자원이 없다 보니 그래서 그 연탄으로 연료를 사용하기 전에는 땔감으로 나무를 많이 필요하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이 많이 헐벗어 가지고 좀 복구에 대한 그런 필요성이 있었고요. 그래서 산림의 보호를 목적으로 벌기령 제도를 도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의 무분별한 벌채는 물론 한국전쟁 등을 거치며 원치 않게 홀라당 옷을 벗어버린 대한민국의 산들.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우리나라 목재 자급률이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하니 보통 심각한 수준이 아니었는데, 이러다 보니 나무는 자고로 베는 게 아니라 심는 거다라는 인식이 정답처럼 여겨져 왔고, 더불어 벌기령도 점점 강화되어 왔었던 것. 소나무는 오십 년, 잣나무는 육십 년, 참나무류는 오십 년, 낙엽송은 사십 년. 그 전에는 절대 베어서는 안 된다고 법으로 못을 딱 박아놨는데, 문제는 나무들이 가치가 있는 제때에 사용되지 못하고 나이만 먹고 있다는 사실. 이 탓에 대한민국 산림이 죄다 고령화가 되어가고 있으니 이건 뭐 된장간장도 아니고 묵힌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닌데, 이러다 보니까 곳곳에서 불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 긴 벌기령 때문에 국산 목재를 유통시키는데도 애로사항이 많다고. 목재도 신토불이라 국산 목재 사용을 권장하고 있지만 사실 현실은 여의치 못한 상황. 문제는 목재 수급이 원활하지 못하다는 점이다.
기존의 주 벌목이 나오기 전에는 간벌목재라고 해서 그 벌채 그 나무를 키우는 도중에 솎아베기 형태로 해서 경급들이 작은 목재들만 들어왔었습니다. 수입 목재 같은 경우에는 대경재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고 그 상당히 많은 부분 수율이 높고 가격도 저가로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국산 목재는 간벌재를 활용하다 보니 아직 경급도 작고 그다음에 곡재라든지 약간 변형된 형태의 목재들이 많이 들어와서 생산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국산 목재에 대한 관심만큼 현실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
네, 안녕하십니까. 아, 국산 낙엽송이요? 그 수량이 어느 정도 되시죠? 아, 대경제 백이방 정도요? 아, 그 정도는 요즘에 국산 목재가 없어서 예, 저희가 좀 공급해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국산 목재 사용을 권장은 하고 있는데 제발로 찾아오는 손님도 그냥 보내야 할 판.
지금 이 국산목재 낙엽송이 단가가 좀 비쌉니다.
왜 그렇게 비싸죠?
지금은 그 규제상 이 그 많은 그 양이 없어가지고요. 많은 벌목을 못해서 그래서 지금 좀 비쌉니다.
국산 낙엽송이 결도 괜찮고 그 냄새도 괜찮은데 좀 가격 면에서 좀 제가 그 맞지가 않네요.
과도한 벌기령 기준 때문에 제때 나무를 벨 수가 없으니 이건 뭐 지천에 멀쩡한 나무를 두고도 바라만 보는 상황이다. 나오는 건 그래서 한숨뿐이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해당 부처에도 관련 민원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다.
아, 참나무 벌기령에 문의하신 겁니까? 아, 예, 현재는 오십 년입니다. 아, 예, 저희들도 그 충분히 공감합니다. 참나무를 가 있는 산을 갖고 있는 산주인데 벌기령을 좀 완화해 달라, 적정 시기로 현실적으로 맞춰서 정책을 해달라, 완화해 달라 라는 취지로 이렇게 건의를 이렇게 질의한 그런 내용입니다. 민원입니다. 많이 옵니다, 그런 전화가.
벌기령 완화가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관련 부처도 다각도의 검토를 시작했다.
지금 현재 우리 그 산림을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제 사람으로 보자면은 한 사십, 오십 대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적정하게 좀 가꿔줘야 산도 또 푸르고 건강하게 또 가치 있게 또 가꿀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유림에 대해서는 그 보존 측면에서 좀 벌기령은 기존의 것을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벌기령 제도에 대한 자료도 충분히 조사를 하고 또 지자체 의견이라든가 또 각 산주들, 원목 생산업자들 관계에 충분하게 의견을 봐서 접점을 찾아가도록 우리가 서로 한번 해서 이번 기회에 틀을 한번 잡아봅시다. 예.
예.
소중한 산림자원과 관계된 문제이기 때문에 무작정 풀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다. 신중에 신중을 더해야 한다. 그래서 현장의 상황을 더욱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꼼꼼한 실사도 진행됐다.
아유,
지금까지 벌목을 해오시면서 가장 애로가 되는 점이 어떤 점이 있으신가요?
벌기령이 그 저기 현실감에 맞질 않으니까 용도를 다양하게 쓸 수 없어 갖고 어, 벌기령이 그 현실에 맞게 그 완화가 돼야 그 지금 현실 우리나라에 맞는 그런 그 목재가 쓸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음. 예. 예.
속에 쌓였던 얘기들이 아주 그냥 줄줄이 쏟아진다 쏟아져.
제가 이렇게 현장 오기 전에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 지금 벌기령 중에 그 참나무가 가장 문제되는 걸 생각이 되고 있는데, 그 참나무 같은 경우는 한 어느 정도 벌기령이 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참나무는 그 뭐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정도 돼야 우리가 그 원목 생산업 활동이 활성화가 될 수 있고, 그 벌기령이 지금 오십 년 되니까 상당히 그 애로점이 많아요, 벌목하는데.
네. 예. 예.
산림 보호만큼이나 적절한 시기에 맞춰 목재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에 충분히 반영하기로 했다.
벌기령에 대한 걸 다시 한번 조정을 해서 산주분들한테는 소득이 좀 중간중간 창출이 되고, 원목 생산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사업을 함으로써 그 수익을 또 올릴 수가 있고, 국가로서는 국산재가 좀 활용이 좀 많아져서 국산재가 좀 이렇게 비율이 높아지는데 많은 일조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벌기령을 좀 완화하는데 좀 중점을 두고 규제 완화를 할 계획입니다.
심사숙고 끝에 목재가 시장에서 가장 적정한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시점을 기준으로 나무마다의 벌기령을 완화했다. 무려 사십구 년 만의 규제 개선이다.
그 연간 그 벌채량은 현행보다는 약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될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벌기령이 완화로 됨에 따라서 산림 소유자, 소유자는 약 구백이십오억 원의 이익이 발생된다는 농촌경제연구원의 연구도 나와 있습니다. 이 나무가 그 나이가 한 곳으로 지금 편중이 되었습니다. 이걸 좀 적절하게 좀 분산도 시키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산림도 또 숲도 이렇게 건강해지고 그런 것을 저희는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베는 것만큼이나 나무를 심고 가꾸는 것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것은 말이 필요 없는 당연지사.
여기는 이천십사 년도 소구역 그 벌채를 한 지역에 지금 일 년생 가-, 강원도 소나무를 지금 식재 중에 있습니다.
이 나무들은 이제 완화된 벌기령에 따라 최상의 몸값을 자랑할 때 벌목될 예정.
그런데 때가 됐다고 전부 다 자른다? 그건 또 아니라는 말씀. 말 그대로 푹 묵혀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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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야 제맛인 나무들도 있는데,
이 나무들은 금강소나무로 자연 발화된 것도 있지만 천구백이십 년대에 직파조림을 통해서 조성된 임지로 평균 나이 구십 년이 넘은, 넘은 금강소나무 숲입니다.
고목으로 키워내기 위해 보호하는 이 나무들은 특별한 쓰임새가 있다고.
문화재의 보수와 복원에 사용되는 목재가 안정적으로 공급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문화재용 목재 생산림으로 조성해서 관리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실제로 이천칠 년 광화문 복원 당시 스물여섯 그루가 광화문의 기둥과 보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다고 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규제를 완화해도 지킬 건 확실히 지킨다는 말씀! 목재의 원활한 수급과 유통을 위해 개선된 또 다른 규제가 있다. 팔천억 원이 넘는 국내 합판 시장, 이 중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수입 합판이다. 그런데 지금까지 합판의 규격 품질 정보 표기를 각 낱장의 앞면 또는 뒷면에 찍도록 의무화했었는데, 어디에 찍든 무슨 상관일까 싶긴 한데 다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고.
품질 표시라는 것 자체가 소비자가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한 그런 제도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모든 제품의 앞 뒷면에 표시를 해서 소비자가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최우선이었고요.
그런데 이러다 보니 업체에서는 웃지 못할 상황들이 벌어졌다.
이거 언제 다 확인하냐?
아, 그래도 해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딱 해보자.
그럼 일단 뜯어서 시작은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많은 단위로 포장되어 수입되는 합판의 경우 앞뒤에 품질 표시가 찍혀 있으면 확인 시 포장을 일일이 뜯어 하나씩 확인하는 번거로움이 따른다는 것이다. 심지어 앞면이 아닌 뒷면에 있으면 더 골치 아픈데.
뒷면에 품질 표시되어 있는 건 어쩔 수 없이 들어서 다 봐야 되잖아.
아유,
근데 일일이 이걸 언제 다 이래 보냐고.
그럼 다 뜯어서 낱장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뒤에 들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어휴, 이러다가 아주 날새겠네 날새겠어. 그렇다고 품질 표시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 안 하고 그냥 유통시킬 수도 없는 노릇이고. <laughs> 그야말로 울며 겨자 먹기다. 게다가 막대한 비용까지 소요된다고 하는데.
합판을 생산하는 국에서 나라에서 우리나라만을 위해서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기획 생산을 해 놓으면 저희가 주문을 해가지고 수입해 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한국만 유일하게 앞뒤면에 표기를 다 원한다면 개별 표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에 대한 비용도 우리가 부담해야 되고 또 그 재포장을 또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냥 놔둘 수가 없잖아요.
아, 부장님 잠깐만요. 아, 왜? 아, 이거 안 되겠어요. 업체에다가 전화해서 이거 아무래도 뭐 계속 하나하나 일일이 이렇게 다 체크하기도 그렇고 업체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관련 업체들의 규제 개선에 대한 의견이 이어지면서 산림청에서는 현장의 의견을 수렴해 앞뒷면에만 가능했던 규격 품질 표시를 측면에 해도 되도록 규정을 완화했다.
표기 방법이 훨씬 쉬워졌고, 그다음에 시, 저기 시간, 그다음에 장소 이런 것들이 많이 절약이 된 거죠. 소비자들은 꼭 이렇게 판상지를 들춰보지 않아도 겉 모양으로만 봐도 알 수 있게끔 되는 것이 그, 그런 거는 있죠. 그런 거가 이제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도 있죠.
아, 요번엔 품질 표시가 측면에 찍혀 들어왔대.
아, 그래요?
음.
아,
그럼 저희 우리가 검수하기도 굉장히 편할 거야.
아, 뒤에 있는 것도 확실히 편하긴 하겠네요.
그렇지?
예.
한번 해보자고.
아, 알겠습니다.
응, 응.
예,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규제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하지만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닌 현실에 맞춰 적절히 다듬고 보완할 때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 국민을 위한 진정한 정책이 아닐까 싶다.